Electron plasma wave 또는 Langmuir wave는 앞서서 확인한 이러한 dispersion relation을 가지고 플라즈마 안에서 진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진동의 크기는 일정하지 않고 서서히 감쇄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분석해 봅시다. 감쇄하는 정도를 알려면 frequency의 허수값 오메가 i에 대해서 풀어야겠죠. 그래서 dispersion 방정식의 허수부를 풀어야 됩니다. 거기에 오메가 i에 대한 관계식이 나타나 있죠. 이 관계식을 풀기 위해서 디아이에 대한 식과 그리고 partial dr 나누기 partial 오메가에 대한 식을 다시 한번 옮겨 적었습니다. 오메가 i에 대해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절대값의 오메가 r 그리고 곱하기 어떤 숫자가 됩니다. 요 계수 람다 함수와 그리고 분모 일 플러스 six times k square 람다 e square 요것의 전체적인 크기는 상당히 작을 겁니다. 왜냐하면 분모는 거의 일에 가까울 것이고요. 분자에 있는 람다라는 함수가 앞선 강의에서 살펴봤듯이 일보다는 작은 값을 취하게 되고 그리고 이 파라미터가 상당히 큰 경우에는 급격하게 감소하는 함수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절대값 오메가 r은 요 위에 있는 두 식에서 오메가 r 곱하기 sin of 오메가 r 여기서 왔는데요. 오메가 r을 그것의 부호랑 곱하면 항상 양수가 되겠죠. 오메가 r이 양수인 경우에는 당연히 양수고 오메가 r이 음수인 경우에는 음수 곱하기 음수의 부호, 즉 마이너스 일과 곱해지니까 또다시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절대값으로 쓰여질 수 있는 거예요. 결국 오메가 i는 항상 음수인 겁니다. 그래서 electron plasma wave는 시간에 따라서 감쇄하게 되는 거예요. K 곱하기 람다 i가 일보다 훨씬 작을 때 뭐 이러한 경우는 플라즈마에서 뭐 흔하다고 했죠. 왜냐하면 wave number 또는 wavelength의 역수가 Debye length랑 곱해지면 일보다 거의 작게 됩니다. 또 다른 얘기로 하면은 형성된 파동의 파장이 Debye length보다는 대부분 크기 때문이에요. Debye length보다 파장의 길이가 짧은 그런 웨이브를 생각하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런 조건에서는 오메가 i가 오메가 r과 이렇게 관계되어집니다. 여기서 람다 of x가 굉장히 작은 값인데요. 그 이유를 오른쪽과 같이 x가 굉장히 크다는 그런 사실을 알게 됨으로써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x는 phase velocity 나누기 thermal speed인데 이것을 좀 정리해서 다시 쓰면 이렇게 됩니다. K 곱하기 람다 i가 일보다 훨씬 작은 수라고 했으니까 그것의 역수는 일보다 훨씬 더 큰 수가 되겠죠. X가 일보다 굉장히 클 때는 람다라는 함수가 굉장히 작은 값으로 수렴하게 됩니다. 따라서 오메가 i는 real frequency 오메가 r에 비해서 훨씬 더 작은 값을 취하게 됩니다. Electron plasma wave가 얼마나 빠르게 감쇄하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몇 가지 예를 생각해 볼까요? 먼저 K 곱하기 electron Debye length가 영 점 이인 경우, 이때 요 람다 함수의 값을 살펴보면 파라미터 x가 삼 점 오사 정도 되고요. 그래서 함수 값이 이 점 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굉장히 작습니다. 그 포인트를 여기에 찍어봤는데 뭐 거의 함수값이 영에 가깝죠. 감쇄하는 정도를 정량적으로 표현하려면 real frequency, 즉 진동하는 웨이브의 한 주기 동안에 진폭이 감쇄하는 정도를 계산해 봐야 돼요. 진동의 한 주기는 이 파이 나누기 오메가 r이죠. real frequency 오메가 r. 그러면 진폭이 감쇄하는 정도는 exponential 마이너스 오메가 i 곱하기 주기 이렇게 주어집니다. 타우가 이 파이 나누기 오메가 r이니까 오메가 i 타우는 마이너스 이 파이 람다가 되겠죠. 이때 람다가 굉장히 작은 값이라 그 결과는 일에 가까울 것입니다. 정확히 계산하면 대략 영 점 구구팔 정도 돼요. 그러니까 한 주기 동안 진폭이 기껏해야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감쇄한 거죠.
우리가 살펴본 이 경우는 그래서 아주 weak damping 케이스에 해당합니다. Damping이 거의 일어나지 않는 거죠. 다음 example은 K 곱하기 람다 이가 조금 더 큰 경우예요. 영 점 삼. K 곱하기 람다 이는 조금 더 커졌는데 요 람다라는 함수의 값은 굉장히 크게 변합니다. 파라미터 x는 이 점 삼육 정도 되고요. 그때 여기 capital 람다 함수의 값은 영 점 영구. 아까는 대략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정도 됐었죠. 그거에 비하면은 굉장히 커졌습니다. 이런 경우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damping ratio를 구해보면 영 점 오칠 정도 됩니다. 이 경우는 상당히 damping이 큰 거죠. 한 주기 동안 거의 뭐 절반 가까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크기가 감소했으니까 이것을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진동이 여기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exponential하게 이렇게 감쇄를 하는 그런 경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wave number가 조금만 커져도 엄청나게 빠르게 감쇄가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플라즈마 안에서 다양한 wave number를 가지고 electron plasma wave가 생기면 그 중에서 오랫동안 살아남는 것은 wave number가 작은 것이겠죠. 다른 얘기로 하면은 wavelength, 파장이 긴 것이 오래 살아남고 파장이 짧은 것은 아주 빠르게 감쇄합니다.